아, 오늘 대전의 은행동이라는 곳에 오게 되었는데 이곳에서 40년 넘게 노포 삼겹살집이 있다고 딱 보니까 외관부터 보니까 노포라는 그 모습이 물씬 풍기더라고 진짜로. 들어온 입구부터. 근데 가격이 좀 올랐나 보네. 이런 거 딱지 붙인 거 보면은 <laughs> 스티커 붙인 거 보면 가격을 올린 거야 이거. 그리고 여긴 주말에 웨이팅도 굉장하다고 하더라고. 불판도 약간 오, 이거 좋지. 에?
50년 된 부분.
50년 된 불판이에요? 와, 야, 삼겹살 색깔 이쁘다. 삼겹살 색깔 이뻐. 그냥 이 동그란 원을 그냥 반으로 딱 자른 것 같아. 얼려갖고. 아, 나 이렇게 오돌뼈 있는 삼겹살이 좋아. 오돌뼈가 있는. 맛있는 부위 같아, 오돌뼈가 있는 게. 4조각밖에 안 올렸는데 8점 올라간 거야. 반으로 잘려져 있으니까. 화력이 좋으니까 금방 익네. 응. 와, 근데 기름이 냉동이면은 막 하얗게 막 끼거든?
맞아요.
근데 이건 진짜로 고기 상태가 좋나 보네. 그런 게 전혀 안 나오네.
이 생고기 가면은 여기만한 게 냉동을 시켜서.
뼈 달린 곳으로.
때리셨네?
네.
맛있어요?
맛있어요.
네. 잠깐만요. 지금부터 내는데 얘가 올라가요. 얘가 이렇게
감자.
여기 간이 되어 있네요.
후추 소금.
아, 돼 있죠. 아, 그죠, 저거.
네. 후추 소금.
아, 그래서 처음에 안 찍어 먹고 그냥 먹어봤는데, 아, 딱 좋아요.
네. 간간하죠. 네.
네. 이거 안 찍어도, 오, 아, 맛있다. 진짜. 간이 딱 맞아. 정말. 맛있다. 와, 지금 아무것도 안 찍어도 맛있어, 진짜. 아, 나 심지어 점심에 삼겹살 먹고 왔거든.
뭐요?
점심에도 고기 먹었는데, 내가 감히 얘기하지만, 진짜 내가 먹어본 삼겹살 중에 냉동을 탑실해야 된다.
음,
진짜. 아, 진짜 고기가 맛있어서, 진짜 술 먹고 싶다는 생각이 완전 사라졌어. 진짜.
맞아.
응?
무생채 달다. 이게 삼겹살하고 밸런스가 잘 맞네. 소금 후추 들어있어서 좀 짭짤하니까. 좋네 이거. 맛있는데? 궁합이 잘 맞아. 그리고 제일 마음에 드는 게 뭔지 알아? 고기의 크기가 너무 마음에 들어. 두 점씩 먹을 때 눈치 보였는데 어떻게 보면 이게 한 점이잖아. 가위로 자르면 두 점인데 눈치 안 보고 그냥 한 점 집어서 올리고,
너무 큰 게 좋아.
뭐 싸서.
한번 보여줘.
상추를 왜 싸? 고기로 싸야지. 응?
그럼 그것도 맛있다는 거 아니야?
그지.
잘 맞아.
김치보다는 무생채. 화채, 무생채. 고기. 그니까. 어씨.
맛있어.
맛있다. 아, 정말 맛있다. 좋네. 세 개만 더 하자. <laughs> 귀엽다. 네. 아, 그냥 맛없진 않아. 평범해. 그냥 생각하는 그대로 칼칼하면서 오징어 좀 해물 맛이 나. 여기요. 저희 볶음밥 두 개만 해주세요. 김치도 좀 익혀야겠다, 지금. 남은 반찬들.
고추장.
그래서 8시에 오는 사람이 제일 좋아요.
맛있겠는데? 호박이 괜찮아. 맛있어. 진짜 과하지 않아. 그리고 뒤 끝맛이 딱 단맛이 딱 올라와. 확실히 우리가 시중에 먹는 그 삼겹살 먹다 그 먹는 볶음밥 그 맛은 아니야. 맛있다 진짜. 정말 밥 하나 있으면은 좀 실망할 뻔했다.
그만 이야기하잖아.
아, 딱 좋네 이거 그거. 아, 이걸 먹어야겠다. 굉장히 익숙한 맛이야. 맛있어. 장사가 잘 되는 이유가 있네. 요 근래에 들어와서 먹은 고기 음식 중에 여기가 최고다 진짜. 저 예피 여러분들 진짜로 한번 대전 은행동에 오면은 한번 꼭 한번 오셔서 한번 맛보십시오. 여기 반찬 남은 게 없어요. 아무것도. 반찬 다 먹었어요 진짜. 다 넣었어요. 마늘, 고추, 뭐 다 때려 넣었어요 진짜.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
박수 한번 주세요.
You need a cold shower to snap out of the illusion. I'ma be the one to send you to that.